대한민국 부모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이야기를 속 시원하게 나눠보는 시간, 부모광장 오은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아, 벌써 2월이 됐는데요. 해가 바뀌고 새해가 되면 누구나 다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데요. 뭐 대부분 금연, 저는 살빼기 계획을 세웠는데 좀 어떠세요? <laughs> 아니, 웃는 게 의미심장해요.
죄송해요.
아니, 너무 애틋하게 들려서.
아, 그런가요? 네.
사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는 다 이렇게 이제 50대가 넘어가면서 건강에 조금 자신감이 떨어졌어요.
아,
그래서 올 목표는 무조건 건강입니다.
네. 건강.
제가 산 밑으로 이사를 갔는데 맨날 산 구경만 해.
너무 좋으네요.
<laughs> 산을 걸어가야 될 텐데.
아, 저도 사실 건강에 관한 건데요. 저는 애기 학교 보내놓고 스케줄만 없으면 일단 다시 눕게 돼요. 그 습관이 거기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. 그 한 시간이 막 꿀 같은 시간.
아니, 근데 지금 이제 아직 제가 시작도 안 했는데 이렇게 또 그 대화의 열기가 가득합니다.
그러네요.
그래서 우리 이제 이야기를 좀 풀어볼 건데요. 그래도 일단 소개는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
우리 오늘요, 우리 공병호 박사님, 그 다음에 소통 전문가 김대현 선생님, 그리고 가수 강수지 씨 나오셨습니다.
네. 네네. 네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반갑습니다.
거창한 그리고 야심찬 신년 계획.
올해 습관은 눕지 않는 거. 애기 학교 보내고 일어나서 나가는 거.
2015년 해야 할 일도 하고 싶은 일도 정말 많다는 미녀 가수 강수지.
그럴 때마다 나를 위로하는 습관을 자꾸 가동시키면.
나를 위로하는 습관만큼은 꼭 필요하다는 소통 전문가 김대현.
뭘 고쳐야 되는가? 그걸 이제 목록을 한번 적어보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.
철저한 자기관리로 스스로를 경영하는 공병호 박사. 습관을 바꾸면 인생이 달라진다는데 2015년을 확 바꿀 수 있는 습관 설계의 비밀 지금 공개합니다.
네, 우리 얼마 전에 습관의 힘 이런 책들 아주 베스트셀러로 많은 분들이 읽으셨는데요. 사실 우리가 잘 모르고 있지만 우리 삶의 대부분은요, 무의식적인 습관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.
네. 그러네.
그래서 유명한 듀크 연구소에서 연구를 해봤는데요.
네.
우리 삶의 대부분의 행동들의 45%는요, 이 무의식적인 것들에 의한 습관적 행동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이게 삶을 지배하는 게 좋은 습관을 늘리고 나쁜 습관을 버리면 삶이 훨씬 건강하고 행복해지겠죠.
아, 그렇죠. 그렇죠.
네. 근데 이제 각자 아, 정말 이거만큼 내가 좀 버리고 싶다, 이런 습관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.
작년까지만 해도 금연에 대해서는 계획을 안 세웠어요. 근데 올해는, 예, 아, 이제 저도 이제 내일 모레 50을 바라보고, 그래서 올해는 금연을 한번 해봐야겠다.
금연, 네.
네. 담배와 전쟁을 선포하기로 했습니다.
네.
치사해서라도 끊어야 돼요.
어디 뭐 가서 사람 대접을 못 받아요.
맞아요. 필 데가 없어요.
그죠?
네.
네.
우리 수지 씨는 혹시 뭐 버리고 싶은 습관 없으세요?
아까
뭐 습관이 뭐 몇 프로로 그렇게 좌우한다고 그랬는데 생각해보니 진짜 고쳐야 할 습관들이 많이 있는데요. 아, 가장 제가 지금 바로 고쳐야 할 게 애기 학교 보내놓고 바로 눕는 거죠. 그래서 딱 1시간. 9시에 애기가 데려다주고 오니까 스케줄이 없는 날은 그냥 누워요. 1시간 동안 그 누워있는 시간이 너무 행복해서 이 시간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사실 그 시간에 일어나서 뒤에 있는 산에 갔다가 와서 아침을 빨리 먹어야 건강해지는데 그걸 안 하고 있으니까 제가 또 누워있다가 일어나면 내가 왜 이렇게 게으르지 막 이런 생각과 함께 기분이 상당히 또 나빠져요. <laughs> 그래서 이 습관을 전 고치고 싶어요, 올해. 네.
저는 잘 아시겠지만 그렇게 뭘 많이 안 먹습니다. 근데 이제 이거 어떻게 하셨나요? 저는 이제 밤에 네.
진짜 밥 많이 안 드셔.
과일을 또 엄청 많이 먹잖아요, 제가. 이 습관을 좀 버려야 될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올해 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.
네.
우리 공병호 박사님은 정말 자기 관리 잘하시는 걸로 유명하시거든요.
그러니까 없으실 것 같아요.
네.
없으실 것 같은데 혹시 선생님 있으세요?
저는 뭐 커피 같은 게 문제예요. 근데 옛날에는 커피를 마셔도 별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나이가 들면은 커피가 위산을 많이 분비를 하잖아요.
하루에 몇
위산이 약간 역류가 되면은 목에 약간 부담을 줘요. 저는 이제 올해는 가능하면 커피를 끊어야겠다.
네.
다른 뭐 한방차는 걸 대체하고.
그것마저도?
근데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사는 게 뭐냐?
그죠. 너무 재미가 없네요.
그런 작은 재미도 없으면.
맞아요.
그래서 좀 고민하고 있는데 이제 식후에 한 잔 정도로 이렇게 줄여야겠다.
네.
굳센 결심을 했습니다.
네.
굳센 결심.
선생님 어떤가요?
네.
이렇게 사람이 다 잘못된 습관들을 가지고 있죠? 사람마다요.
제가 우선 뭐 공 박사님 뵐 때는 너무 그 연구를 많이 하는 습관을 버리셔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근데 이제 그 사실은 그 사람 버리고 싶은 게 꽤 많죠.
네.
예를 들면 뭐, 특히 요즘에 또 새롭게 좀 사회 문제 되는 게 스마트폰을 수그려서 보는 습관.
예.
그죠? 또 그 다음에 이제 뭐 또 남편, 또 이 습관이 또 나쁜 습관이 들어오면 또 이 가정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아내분들이 뭐 양말 뒤집어 버리지 마라, 뭐 하지 마라, 뭐 하지 마라. 제가 볼 때는 그 습관이 나쁜 게 아니라 아내들의 잔소리하는 습관이 더 나쁜 것 같아요.
제가 오히려 잔소리를 해요. 제 아내가 그렇게. 그래서.
전 이상하게 그 책상이 쓰던 그대로 있어야 마음이 편해지고, 왜냐면 불편한 게 없어요.
네. 네.
내가 어디 다 아니까. 근데 이제 좋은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아내도 제가 초지일관 그걸 유지하니까 그 저 책상은 건드리지 않는 그게 좀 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
그러면 한 번도 안 치우시는 거예요? 한 달에 한 번도 그 책상을 정리를 안 하세요?
한 달이 뭡니까?
그냥 1년 내내
1년 내내 안 치우고. 그러다 갑자기 제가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. 아, 때가 됐다. 그럼 한번 또 싹 정리하고 네, 그렇게 하죠.
근데 사실 정리를 잘하는 사람들은 잘하기보다 그걸 잘 못 보는 사람들은 저게 좀 우리 집에 다 정리를 했어요. 저 책상 하나.
맞아, 맞아.
저것만 정리하면 우리 집이 완벽한데.
그 꼴을 못 봐요, 또. 맞아.
그게 나쁜 습관이에요.
이럴 때 제가 치워놓거든요.
그게.
제 딸 아이 책상을.
예.
예.
그러면 엄마 여기 있는 거 어디 갔어? 그럼 제가 갑자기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.
그렇죠. 예.
근데 어디서 놓은 거 같은데 그거 봐. 그러니까 치우지 말라고 그랬잖아. 그런데 그거 찾다가 볼일 다 봤어요.
그렇지.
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눕는 습관은 유지하시고, 그죠?
<laughs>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. 네. <laughs> 남의 습관은 냅둬요.
그 애 책상 건드리는 습관을 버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러니까 때론.
이 나쁜 습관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, 이게 사실 습관은 고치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
네. 네.
아유, 어려워.
맞아요.
이성을 지배하는 게 습관이라고 그러는데, 그만큼 정말 이 우리가 길들여진다는 게 인간한테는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.
아, 무섭다. <laughs> 네. 그쵸.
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공병호 박사님을 모셨으니까 이 나쁜 습관을 좀 없앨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?
네. 네.
있죠. 예, 세상에 이렇게 불가능한 건 없으니까.
아, 어떻게 해요?
예.
네.
일단은 본인이 이런 이런 습관이 나쁘다. 그래서 꼭 고쳐야겠다는 그런 욕심, 의지 같은 것이 일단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네.
그게 이것을 없앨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면 본인이 이렇게 제거할 그런 노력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.
그렇죠.
그다음 두 번째는 이제 뭘 고쳐야 되는가.
네.
그걸 이제 목록을 한번 적어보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사람은 연필을 들고 종이 위에 어떤 걸 쓰면은 사고가 재조직화된다는 그런 그 연구 결과들이. 그러니까 일단 적는 것만 하더라도 습관을 제거하기 위한 5할 정도가 해결이 된 거죠.
아니, 박사님은 또 금연에도 성공하셨죠?
예. 예, 이렇게 오래전 이야기인데, 좀 이렇게 20대 초반에 돼 그때는 뭘 모르니까 담배를 피우잖아요.
아, 정말 대단. 네네.
네.
지금은 제가 뭘 알아도 담배 피우고 있는데.
일단 첫 번째는 나쁜 습관은 중독성 있는 습관은 절대 안 들여야 돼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8년에 한 10년 걸렸던 것 같아요. 담배를 끊는데 그때 매년 계획을 세웠죠.
와,
뭐 예를 들면은 카페인을 절대로 뭐 흡입하지 않는다.
네.
카페인을 일단 먹으면은 담배 생각이 나니까.
어,
그다음 물을 다량으로 마신다.
음,
그리고 일정 기간 동안 술자리를 갖지 않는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담배를 피우고 싶은 생각이 들 때면 최소한 30초 정도를 마음을 이렇게 정리한다. 혹은 일어서 걷는다. 뭐 별 이야기를 다 적어봤죠.
와.
어,
그런데 그게 완벽하게 정리하는데 8년 정도가 걸렸으니까 그게 정말 이제 새해 금연하시겠다는 분들 보면은 옛날 생각도 나고 정말 마음이 참 짠할 때가 많아요.
이야. 음. 공 박사님이
예.